사람들은 누구나 똑같이 말하지. 공룡들은 지구에서 사라졌다고. 하지만 아직도 공룡들은 존재해. 아무도 모르게 숨어있을 뿐이야.
야야야 공룡 메카드 go go go. 야야야 공룡 메카드 go go go. 신나게 즐겁게 다 같이 놀아요. 신나게 즐겁게 다 같이 놀아요.
Let's go! 손을 잡고 함께 달려가자. Sing sing. 악당들을 향해 뒤뚱뒤뚱 러닝 러닝. 꼬린 요리조리 살랑살랑 짜릿해. 언제 어디서나 당당한 걸음걸이. 날카로운 이빨 빠른 스피드. 모두 날 보면 아주 난리 난리. 우르르 쾅쾅 발맞춰 나가자. 공룡 메카드 go go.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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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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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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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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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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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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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뚜.
난 채집가가 된 나영찬이라고 해. 채집가가 할 일은 공룡 대왕이 된다. 아니라 캡처커와 함께 타이니소어들을 모아서 다이노사우로이드, 즉 공룡 인간들에게 돌려주는 거야. 문제는 다이노사우로이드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박사님과 함께 동굴 속 호수에 있는 차원 파동이라는 걸 조사해 보기로 했어. 아무튼 파동을 이용하면 순간 이동으로 어디든지 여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게 가능할까? 천둥 번개가 치던 날 상편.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가자꾸나 용찬아. 아이고.
다 왔어요, 박사님.
아, 천둥 번개 너무 무섭다. 일기예보대로야.
드디어 도착했구나.
여기야? 이 안에 그런 게 있다고?
그래, 바로 여기에 우주여행도 할 수 있는 비밀이 숨겨져 있지.
아유, 그런 게 아니라 파동이야, 차원 파동.
어? 파동? 아니, 파도 할 때 파동!
뭐야, 놀랐잖아.
야, 누가 파도를 모르는데.
그래, 파도! 너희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그런 말하는 게 아니지.
그럼 어떤 파도인데?
그건 그러니까 파도가 아니라 뭐냐면.
<laughs> 너희 친구 맞구나. 그건 내가 나중에 설명해주마. 그보다 지금은 실험이 먼저다.
나중에요?
서두르자.
네, 친구 아닌데요.
누가 할 소리?
네.
어? 우와, 이런 데가 있었어?
굉장하다.
여기서 차원 파동이 일어난다고?
그래, 이제 박사님께서 파동을 이용해 실험하실 거야.
<laughs> 재밌게 놀아. 강우랑 타이니소어들 꺼내서 같이 놀게 하자.
그래, 좋아.
날씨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천둥 소리도 더 커졌어.
어? 뭐야, 나용찬. 너 천둥이 무서운 거냐?
아이, 그럴 리 없잖아.
이제 다 됐다.
얘들아, 준비됐어?
어?
어?
자, 그럼 시작하자. 우선 이곳의 미세한 차원 파동을 증폭시켜서 시공의 왜곡을 넓힐 거란다. 그러면 시간, 거리와 상관없이 물질을 순간이동시킬 수 있지. 정말 대단한 발견이지.
그게 뭐지?
나도 몰라.
에이, 왜 그러냐?
그런 건 아무도 관심 없다는 뜻이에요, 박사님.
헤이, 아무튼 차원 파동을 증폭시키게 되면
우주여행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시간 여행도요.
어때? 정말 굉장한 실험이지?
그건 그렇지만 저 박사님 믿을 만한 분 맞아?
응, 아마도.
아마도라니.
설명은 그만하시고 얼른 실험해 보세요. 근데 어디로 가요?
우선 달나라부터.
그 다음엔 거문고 자리의 직녀성으로 가봐요.
혹시 우주복 같은 건 필요 없나요?
어허, 저기 얘들아, 우리는 아무데도 안 간단다.
에?
그럼요.
오늘은 먼저 돌을 옮겨볼 거예요.
그래, 바로 이 돌이야. 이 돌을 저쪽 바위 위로 이동시키는 거야.
돌멩이
그게 뭐야? 겨우 그것뿐이에요.
너무 가깝잖아요.
말처럼 쉬운 게 아니란다. 요 정도 거리라도 돌 하나가 순간이동하는데 성공한다면 그 후엔 어디든지 갈 수 있단다. 즉, 우리에게 이것은 작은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겐 위대한 도약이란 말씀이지.
<laughs> 어디서 들어본 말 같은데요?
에이, 아무튼 이 실험이 성공한다면 이제 자동차나 비행기를 타지 않고도 먼 곳까지 여행을 할 수 있게 될 거다. 자, 그럼 시작해보자꾸나. <laughs> 그럼 간다.
그대로인데요.
하자, 이럴 리가 없는데.
실패한 거네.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인류의 위대한 도약은 일어나지 않았네요.
대단한 실패뿐인데요. 그러게, 안타깝네요.
아이고, 참 이상하네. 용찬아, 우람아, 이리 와서 좀 도와줄래?
에?
알겠어요.
뭐야?
박사님!
무슨 사고를 또!
깜짝이야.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아야, 용찬아, 괜찮은 게냐?
전 괜찮아요. 다른 애들은 어디 갔지? 먼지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번개 맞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구나.
박사님이 모르시면 누가 알아요?
저게 뭐야?
어디들 있는 거야?
저건
나용찬? 강우람?
뭐야?
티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제가 하고 싶은 말이거든요.
뭐냐?
타이니소! 뭐지?
이것도 뭐야?
갑자기 지진이.
거인이다!
세모!
세모 거인이다!
용찬아, 박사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박사님, 설마 우리...
그래, 아무래도 우리 몸이 작아져 버린 것 같다.
트리케라!
반갑구나, 트리케라.
아우, 그만해, 트리케라. <laughs> 이제 어쩌지? <laughs>
날씨가 더 사나워지고 있습니다요.
타이니소어 찾는 건 무리입니다.
이게 뭐야? 기껏 캡슐 클립도 만들었는데. 어? 잠깐 차 세워! 아, 이렇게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
아니, 이제 세우라고 하셔서.
저 녀석 제이 아냐? 어딜 가는 거지? 따라가 보자.
알겠습니다요.
그래도 많이 망가지진 않았네.
원인은 찾으셨어요?
왜 작아져 버린 거예요?
아마 차원 파동이 물질을 작게 만들기도 하는 것 같구나. 어쩌면 이런 파동으로 거대한 공룡을 작은 타이니소어로 만든 건지도 모르겠다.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은요?
박사님도 모르시는 거예요.
큰일이네.
어떡해. 박사님이 이런 상태시면 모두 원래대로 못 돌아올지도 몰라.
뭐라고? 그럼 우람이가 계속 저렇게 작아진 상태로 있는 거야?
그럴지도 모르지.
잘한다, 티톤!
굉장히 알키온! 티톤한테 지지 말라고!
용찬아, 속도를 더 높이고 싶으면 앞쪽에 있는 빨간 버튼을 눌러.
어? 알았어! 진짜 멋지다!
우와, 저게 뭐야?
알키온의 특수기능이군.
어? 특수기능?
나한테도 있어. 잠금 설정 때문에 이제까지 써본 적은 없지만.
잠금 설정이 뭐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돼.
이거구나. 에? <laughs> 아, 뭐야? 속도가 그대로잖아.
내 특수기능은 물대포다. 위험할 때 큰 도움이 되지.
그치만 이대로는 알키온을 이길 수 없잖아.
아니, 이렇게 쓰면 돼. 아, 뭐야?
야, 카오루! 뭐 하는 짓이야? 위험하게!
뭘 그렇게 화를 내냐? 살짝 시험해본 것뿐인데.
일부러 가게 한 거다.
그래도 그렇지 튕겨나갈 뻔했다고.
그건 네가 속도를 너무 올려서 그런 거지.
뭐라고?
너희! 우리는 잔뜩 걱정하고 있는데 너희는 놀고 있는 거야?
그래, 우라마. 아니, 그게 알키온에 직접 타보니까 신기해서.
나도 티톤에 탔는데 당연히 달려보고 싶지 않겠냐고. 그치?
아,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맘 편하게 놀고만 있을 거냐고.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박사님께서 잘 해결해 주시겠지.
박사님도 불안하니까 그러지.
해결 방법을 못 찾고 계신 것 같아.
얘들아, 나 좀 여기서 내려주겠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아무래도 기분 전환을 좀 해야겠어. 에이가. 달려라 파키캣!
같이 가요!
좀 더 높이 날아봐, 미크라.
아휴, 박사님까지 신나셨네.
그런데 너희 특수 기능이 있었구나. 이제 필요할 때마다 쓸 수 있는 거야?
맞아. 잠금이 풀렸으니까.
어? 타이니소어 반응이다.
뭐?
내가 알키온을 타보게 될 줄이야. 정말 신나는구나.
그쵸? 작아졌지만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대단들하다. 타이니소어는 찾겠어?
좀 전에 반응대로라면 건너편 개울 쪽이야.
빨리 가자.
이 동굴에서 차원 파동이 나오는 건가?
동굴 안으로 들어가네.
뭔가 수상합니다요.
쫓아가자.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어? 돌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나용찬하고 배틀하러 여기까지 온 건데 그냥 갈 순 없지.
하필이면 이런 날씨에.
대본네, 불평은 하지 말자.
뭐 하는 곳이지?
연구 장비들인 것 같사옵니다.
여기서 뭘 연구하는 건가?
가까이 가보자.
아이고, 왕자님 위험합니다요.
가까이 가보지 않으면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건 그렇습니다.
가자.
이 장치는 아무래도 차원 파동을 조사하고 있었던 것 같아.
우리 말고도 차원 파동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었군.
깜짝이야! 천둥 소리 너무 싫어.
아이, 정말 다이니소어 반응도 사라져버렸어.
이런,
물이 엄청 불어났군.
이거 개울 맞지?
맞아.
왠지 무서운데요.
몸이 작아지니 개울물도 저렇게 무섭게 보이는구나.
알키온, 타이니소어 반응은 어때?
반응은 사라졌지만 분명히 이 근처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런 상태론 찾는 것도 힘들겠는데.
일단 주변을 찾아보자.
응, 알았어.
아무도 없네. 이런 날씨에 다들 어디 간 거지?
이제 어떡할 거야?
아휴, 여기서 잠시 기다려보자.
뭘 하는 거지? 궁금해서 못 참겠어.
왕자님,
신중히 움직이셔야 합니다.
나도 알아.
뭐지? 하딘, 가서 알아봐.
너는 들켰군.
멍청이 왕자의 캡처카잖아.
뭐라고? 누가 멍청이 왕자라는 거야?
맞습니다요. 왕자님한테 감히 그런 말을.
당장 사과하라 말인가.
정말 무례하군.
내가 왜 사과를 해야지? 틀린 말한 것도 아닌데.
뭐가 어째? 너 남한테 멍청이라고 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멍청이라고 우리 아빠가 그러셨거든.
그렇습니다요.
너야말로 진짜 멍청입니다.
정말이지 당해낼 수가 없군. 그런데 여긴 왜 온 거지?
시끄러워. 너야말로 뭐하러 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된 이상 배틀이다.
못할 것도 없지. 하딘,
좋아.
가라! 메카드! 승리할 것을 명한다. 아렌 크로노! 타이니소어 고!
최강의 배틀 보여주마! 하딘, 일로퍼! 타이니소어 고!
날 얕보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지.
바로 그겁니다요. 보여주는 겁니다.
상대는 바닷속에 있다. 어떻게 싸울 셈이지?
두고 보라고.
일어나라, 거대한 파도, Tidal wave! 하하, 좋아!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가 버려!
그렇게는 안 되지. 새처럼 가볍게 슈퍼 점핑! 연속 발차기 논스톱 킥!
왕자님, 반격을!
아, 그렇지. 지느러미 공격! 찰싹 찰싹!
반응이 있어.
바로 근처야.
저 앞에 숲풀 속이야.
티톤, 저쪽이다. 가자.
나한테 맡겨.
마이큐, 우리도 가자.
알았어.
용찬이랑 박사님은 어디 간 거지? 우람이도 안 보여.
좋았어, 크로노사우루스! 이걸로 끝을 내주마. 으아! 마지막 기술이다. 바다의 송곳니 아쿠아 바이트!
그렇게는 안 되지. 마지막 기술이다. 푸른 불꽃처럼 버닝 테일 스핀!
말도 안 돼.
<laughs> 나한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크로노사우루스는 내가 갖겠다.
크로노.
왕자님.
내 크로노가
깨끗이 포기하지 못하는 건가? 배틀을 먼저 하자고 한 건 바로 너라고.
시끄러워! 난
뭐야? 무슨 일입니까요? 왕자님!
왕자님이 사라졌습니다.
1호, 2호, 난 여기 있어.
왕자님!
아, 왜 불러?
오마나 더 작아졌습니다요.
정말 땅콩만해졌습니다.
시끄러! 빨리 원래대로 돌려놓지 못해!
저것 때문인가?
알키온, 괜찮겠어?
응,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살았다.
왜 그래?
무슨 일이냐?
저게 뭐죠?
티톤 저거 뭐야?
이 녀석은
뭐야?
저건!
야야야 We are the Dino. 야야야 We are the Dino. 하늘 높이 기지개를 펴 알을 깨고 나가자 뿅뿅. 지구별은 공룡들의 별. 우리 함께 여행을 하자. 발 맞춰 발 맞춰 앞으로. 발 맞춰 발 맞춰 걸어가. 발 맞춰.
거기서! 잡았다! 성공이야! 가라! 메카드! 나와 함께 가는 거야! 알큐! 딜로포! 타이니소 고! 그럼 내가 먼저 공격해주지! 세워라! 분노의 발톱! 연속 발차기! 논스톱 킥! 그래, 좋았어! 이대로 쓰러뜨리는 거야! 푸른 불꽃처럼! 버닝 테일 스핀! 그래, 좋았어! 끝내버려!
그럼 나도 마무리해주지. 자, 나와라. 마지막 기술이다. 분노의 대지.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으아! 우리가 먹이인 줄 아나 봐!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가자 티톤.
내 타이니소어!
뭐가 네 거라는 거야?
얘들아 안녕.
이렇게 된 이상 배틀! 아, 그런데 가능할까?
천둥 번개.
어? 박사님! 뭔가 생각나신 거예요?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천둥 번개가 치던 날 하편!
기대하라고.
야이야이야, We are the Dino. 야이야이야, We are the Dino. 하늘 높이 기지개를 펴 알을 깨고 나가자 뿅뿅. 지구별은 공룡들의 별. 우리 함께 여행을 하자. 발 맞춰 발 맞춰 앞으로. 발 맞춰 발 맞춰 걸어가. 발 맞춰 발 맞춰 앞으로. 발 맞춰 발 맞춰 걸어가.
태어난 아기 공룡들아, 여기저기 숨어있는 공룡들아, 지구별은 공룡들의 별 나란히 함께 걷는 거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손에 손을 잡고 지구를 돌아 돌아 방글방글 방글방글 웃으며 놀아요.
야이야이야, We are the Dino. 야이야이야, We are the Dino.